나의 소망을 어디에 둬야 됩니까? 하나님께 둬야 되는 거죠. 나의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. 나의 소망을 이 땅에 두면 하나님 품으로 못 가요. 못 갑니다. 몇 천억 원짜리 되는 그 도자기에 아이가 손을 넣고 그 속에 들어가 있는 500원짜리 동전을 딱 쥐는 순간 손이 안 빠집니다. 원숭이 사냥을 그렇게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원숭이 사냥을. 원숭이가 그 바나나를 놓으면 손이 빠져서 도망가는데 이걸 갖고 도망가려고 하다 보니까 잡혀서 죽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귀는 우리에게 말하는 게 뭐냐면 이 땅의 것을 잡으라는 거예요. 이 땅의 것을 잡아. 이 땅의 것을 잡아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손을 어떻게 핍니까? 이 손을 피는 도구가 뭐냐면 고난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하나님의 품을 사모하게 하고, 하나님의 품.